오늘은 십이월 이십팔일입니다. 오늘 출생한 사람은 갑진, 병자, 병인일주가 됩니다. 오늘 팔자는 병화즉 태양입니다. 태양은 세상 천지를 밝게 하기도 하지만 따뜻한 기운으로 만물의 생육과 번성을 주관하는 역할을 합니다. 누구의 도움 없이 스스로 홀로 에너지를 베풀기 때문에 인정이 많은 사람이 많아요. 특히 한기가 심한 겨울에 출생한 병화 일간들은 남들에게 따뜻한 기운으로 그 에너지를 주기 때문에 모두가 이유 없이 좋아할 수 있는 호감 있는 좋은 어, 이유가 될 수 있어요. 그렇다 해도 병화 자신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역할을 해서 인정받으려면 반드시 임수즉 호수 같은 물을 만나서 상호 보강하고 태양이 물을 기화시켜서 산소와 같은 수분을 공급해서 만물의 생육의 역할을 하는 것과 또한 물의 작용력을 높여주고 물은 태양의 빛을 반사해서 더욱 맑고 밝게 하여주면 태양의 역할을 도우면 그것이 귀로 작용합니다. 오늘 팔자는 자월의 계수가 사령해서 수기가 강합니다. 천간에 임수가 투출하면 더욱 좋겠지만 자월은 병화가 쇠약한 때이기 때문에 갑목으로 병화를 돕는 것이 좋은데 마침 연간에 갑목이 투출하여서 관인상생격으로 품위를 가진 팔자가 되었어요. 다만 도리어 일간이 강해졌기 때문에 재성이 있어서 관성을 도와서 관성이 외롭지 않도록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임신, 임진시가 아, 유력하지만 재성이 없으면 계획과 판단력이 부족하고 욕심과 또는 승부근성 또는 대처능력이 부족한 것이 흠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